있었던 거예요. 화상 채팅으로. 그러니까 인터넷 호프집이 거기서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정말 너무 고맙기도 하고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그 순간에 아, 그래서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.
왜 술을 마시러 가면 안 돼요?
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여의도에서 동료들끼리 윤형빈 씨 없는 데서 호프집에서 맥주 마신다.
네. 네. 아, 여의도에 이제 제가 아는 사람들이랑 있는 건 괜찮아요. 근데 만약에 뭐 강남이나 이런 데서
뭐 여의도는 되고 강남 안 돼요?
멀죠. 너무 멀죠.
너무 멀다.
너무 멀죠. 네. 강남이나 이런 데서 뭐 술 한잔 한다. 그러면 어떻게 꼭 마셔야 되겠어? 오늘은 좀 한잔 하고 싶은데. 그래, 마시고 있어. 끝날 때 데려가. 네.
같이 있는 사람의 신원이 어느 정도 파악이 돼야 돼요.
어느 정도.
술자리.
네, 어느 정도.
저는 갑자기 윤형빈 씨 너무 좋아졌어요.
네.
뭐 안 된다고 윤형빈 씨처럼 그 멀리 가면 안 된다 그러면 저는 기분이 좋아요. 남자친구는 저 정도 이런 건 해줘야지. 저는 윤형빈 씨가 정경민 씨를 너무 이렇게 그냥 놔두시는 줄 알았거든요.
지금 종잡을 수가 없네. 아니, 저는 잡아먹을 듯이 이렇게 하셨는데.
그러니까 저를 아세요?
쓰레기. 결혼식장
신랑이 밥 먹기 전에 먹어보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.
그 신랑 이름이 윤태진이 아니에요. 윤충군이에요.
네, 오늘 영화 욱해도 좋아 주인공으로 누가 적당할지, 누가 가장 튀었는지 제가 뽑아주세요.
네.
김영철 씨.
저는 박진희 씨를 뽑겠습니다. 저는 좋아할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그냥 저는 그 언론인 역할까지 해냈던 그 20대 초반에 그 욱했던 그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서 오늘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좀 도덕적인 모습도 보면서 좀 네 분 다 오늘 매력적이었지만 유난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네. 박진희 씨 오늘 캐스팅하겠습니다.
욱해도 좋아해. 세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화낼 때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가? 둘째, 이 분노가 정당한가? 셋째, 내 건강과 바꿀 만큼 중요한 일인가? <laughs> 네, 모두 yes면 화내셔도 좋고요. 건강한 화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네, 금요일 밤 건강한 오디션은 계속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위험한 소녀 지원자들.
첫사랑의 아이콘 수지, 국민 여동생 아이유, 19금의 아이콘 다인입니다.
아이유 누구랑 만난 대더.
사귀자. 나도 네가 너무 좋아. 진짜 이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하는구나. 확실히.
불량소녀.
청순한 것도 싫고 빨간 립스틱 퇴폐적인 <laughs> 매일매일 헌팅을.
남자 없이 못 사는 거 아니야?
19금 판정 받았어요.
야동을 공부를 좀 하셨다고.
처음에 어떡해! 너무 재밌는 거예요.
Ice cream.
여전히 내 눈은 너를 기억한다. 울어야 할 드라마를 보며 웃고 있다. 운명처럼 널 만나놓고 지키지 못한 날 원망한다. 네가 없이 난 숨 쉴 수 없다. 너 없는 삶을 견딜 수가 없다. 네 옆자리가 너무 익숙해져서 딴 데 갈 수도 없다.